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콘스트마스터입니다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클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분석 영상이고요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제가 상승을 예상했었던 그런 코인이죠 제가 2월에 계속해서 도지 분석해 드리면서 상승을 말씀드렸었고요 자 다시 한번 중요한 시점이 되었죠 자 오늘도 중요한 정보와 함께 단기 대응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도지코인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오해하시는 분들도 좀 계신데요. 자, 도지는 단순히 이 밈코인이라서 반짝하고 사라지는 코인이 절대 아닙니다. 도지코인은 나름대로의 상당한 역사를 갖춘 그런 코인이고요. 비트코인 SV나 비트코인 캐시처럼 비트코인 소스를 가지고 와서 일정 부분 바꾼 코인입니다. 거래 속도라던가 수수료 부분에서 개선이 이루어진 그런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최초의 밈 코인이라는 것이죠. 이 도지 이전에는 사실상 밈 코인이 없었고, 현재도 가장 인기 있는 밈 코인 1위입니다. 이 자본주의에서는 1위라는 상징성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 코인 중에서는 당연히 비트코인이 1위인데, 자, 1등인 이유는 최초의 가상화폐라는 거죠 그 최초라는 타이틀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도지에 가장 기대할 수 있는 것은 당연히 X에 도지가 쓰일지 여부이겠죠 이 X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X는 예전에 트위터였었고요. 아시다시피 일론 머스크가 2022년에 트위터를 인수를 하고, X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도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도지가 X의 결제 시스템인 X페이먼트에 쓰일 것이다 라는 추측을 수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그 이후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냐 하면, 도지 고래들이 매집으로 추정되는 활동 근거들이 포착이 됐었습니다. 자, 2월에 40만 개의 도지, 주소 생성을 말씀을 드렸었죠. 즉, 이 당시에 매수 대기 물량이 엄청나게 폭증을 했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결국에는 차트상으로 굉장히 강력한 빔을 쏴주면서 이전에 있었던 그 강력한 매물대들을 다 돌파를 해 버렸죠. 게다가 굉장히 유명한 코인 분석가이죠. 알리 마리테네즈는요. 자, 도지코인이 이전 2021년의 패턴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고 가격 움직임이 2021년의 상승장과 계속해서 비슷하다면 4월에 포물선형 브레이크아웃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차트를 보면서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 보기 전에 안내 말씀 하나 전달드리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참... 파트 분석이라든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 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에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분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823-9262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로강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 권으로 분할을 해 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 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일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823-9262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 보시게 되면요. 이 도지 같은 경우는 일단 작년 11월부터. 상승세가 시작되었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모든 자산은요. 하락, 횡보, 상승 이 3단계를 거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구간은 확실히 상승 구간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잘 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 검은 선로 있죠. 이 중심선을 타고서 계속해서 상방으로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지난 영상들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이때 현재 구간은 바닥을 한번 잡아 주면서 턴어라운드해 주는 그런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진행이 됐죠? 자, 게다가 도지 같은 경우는, 정말 명확하게 신호를 준 종목입니다. 뭐를 통해서요? 이 볼린저 밴드를 통해서요. 그래서 반드시 볼린저 밴드를 설정하실 것을 권해드리겠고요. 자, 이제는 정말 강력한 빔이 나와줬기 때문에 다소 쉬어가는 구간이 나와줄 수가 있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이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넓어진 시점부터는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이 있을 수 있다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은 기간 조정이 살짝 필요한 시점입니다. 현재 구간에서 매수 대응을 하신다면 이 188원을 기준으로 크게 이탈되지 않는지요. 계속해서 지켜보시면서 이탈되는 경우 크게 이탈되는 경우요 자 매도를 하시고 다음 지지구간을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호재는 계속될 것이고 앞으로의 상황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매수 맥점의 시점들 저점이 100원이 될 것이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예전에도 그렇고 앞으로도 이 매수 맥점 다 놓쳐셔서 수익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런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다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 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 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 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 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48239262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쇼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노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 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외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수 있는 그 절대 지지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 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놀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4823-9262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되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